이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방패요 너의 자극, 지극한 큰 상, 상급이니라. 아브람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이 내게 주시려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 하나이까? 내가 나는 자식이 없어 없사오니 나는 상 상속자는 이 다메 다메섹 사람 에스 엘리야 엘리 엘 에셀이다. 아브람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안, 아니하셨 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 내 상속자가 되어 되어 될 것이니라. 여호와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속에 날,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 그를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 우러 붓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이 같으리라. 아브람이 아브람이 여호와의 믿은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에 네가 주, 주어 주어 소유를 삼게 하, 하려고 너를 간 간대아인 갈대아인의 우르에게 우리에게 이끌어낸 여호와 여호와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께서 내게 아 내가 이 땅의 소유 소유로 받는 것이 무엇 무엇으로 알리 알리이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 숫양과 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 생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람이 아브람이 그 모든 것을 가져가 그, 그 중간을 쪼개 쪼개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를 그 새는 쪼, 쪼개지지 아니하였더라.
소, 솔개 솔개가 그 자체 그 사체 위에 내린 내릴 때에 때에는 아브람이 쫓았더라. 해가 해 질 때에 해질 때에 아브람에게 깊은 잠이 임하여 큰 암, 암흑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알라 네 자손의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 객이 되어 그들 그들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다고 섬기겠다고 그들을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라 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는 내가 정벌할 정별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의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 하다가 평온히 조상으로, 조상에게로 돌아가 돌아가 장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 사, 사대 만에 이 땅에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 죄악이 아직 가지, 가득 차지 아니함, 함이니라 하시더니 해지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있는 연기 있는 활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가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 이 땅을 애굽 땅에서 애기, 애굽 애굽 강에서부터 큰 강 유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겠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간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부 기브가스 족속과 여 여부스 족속 땅이라 하시더니.